아, 어제 게임을 다 조져놨어요. 님불 두 친구가 죽었다가 살아났고요. 그리고 이 11레벨 탱커 이 친구가 스킬을 잘못 찍었어요. 콜로셔스 말고 타우트를 찍었어야지, 등신아. 오래 살긴 하겠네요. 탱킹은 제대로 될 건데 얘를 쓴다면은 위험한 곳에 던져놓는 용도로 외에는 못 쓸 것 같고, 제대로 팀플레이 하면서 탱커 하는 거는 타우트랑 브루니 찍어가지고 이 친구로 해야죠. 아, 조져놨네 게임. <laughs> 미치겠네. 어제 딱 자고 일어나서 아침 딱 되니까 상쾌한 아침. 근데 어제 뭔 일이 있었는데 게임 조졌구나. 아, 게임 다 조져놨네. 아, 나. 일단 죽었다 살아난 이 두 친구는 얘는 이벤트 보고 나서 버릴게요. 얘는 새로운 대신할 친구 나오면 그때 버리고요. 솔직히 나 혼자 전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거 타고 있는 거 컴팬이잖아. 전투 가능한 애 누구누구 있어. 얘 전투 가능하고 얘 전투 가능하고 얘는 전투는 가능한데 갑옷이 없죠. 이제 갑옷 입고 투구는 이거 바꿔 껴주고요. 탱커 전투 가능하고요. 탱커들. 아발란스 더 없어요. 나 떼면 바로 조집시다. 갑옷 괜찮은 친구가 얘 정도? 호버크네. 딱히 갑옷 볼 만한 애는 없네요. 안 맞네. 일단 얘는 궁수가 없기 때문에 니가와를 걸릴 수밖에 없고, 나이스. 로테이션 없어요, 얘네. 걱정 안 해도 되고. 탱커가 근데 위쪽에 두 명이 모여있는 게 좀 그렇긴 하네요. 잘 막네. 얘는 한 턴만 더 기다리면 죽을 거고요. 뒤로 빠질까? 이렇게 빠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게 힘들 것 같고. 중갑한테 확실히 님블이 편하긴 해요. 다음 턴이면 죽을 거고요.
일단 서전튼 잡았고요. 한 놈 잡았고. 한 방에 죽었어. 그래, 이 맛이지.
여기서 뿌 한번 해보자. 제발 한 번은 성공해라. 오케이, 성공. <laughs> 메일 셔츠 더럽게 많이 나오네요. 더? 헌트다. 괴물 사냥해라. 지금 그런 거 하는 거보다 귀족놈들 터는 게 훨씬 이득인데. 문제는 이거 팔 곳이 마땅치 않다는 거죠. 뭐야. 열심히 싸우시고. 전설이 뜰까? 저기서? 아, 나 진짜 게임 조져놔가지고, 씨. 살만한 아이템은 없고. 애초에 지금 갑옷이 필요해요. 기사급 애들을 잡아야지 갑옷이 뜨는데, 전쟁 퀘스트가 그럼 제대로 된 걸 해야 된다는 것이고, 20마리 마스터 아처가 있는데 딱히 잡을 이유 없어요. 유니크 들고 있는 챔피언이 아닌 이상해요. 좋은 애가 한 명이 안 뜨냐. 이제부터는 사람 계속 질러야 돼요. Defend? 오크 아니, 고블린 잡아달라고? 삼성짜리 저거 퀘스트는 전쟁일 가능성 높은데 지금 애들 이렇게 다친 상태에서 전쟁을 한다? 그것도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 5명 남았고 21. 지나갑시다. 위에 브리간드도 있고, 소드마스터, 리더, 마스터 아처 이렇게 셋이 있는데 굳이 잡을 필요가 있나요? 여기서 갑옷이나 한번 봅시다. 놀랐잖아. 명성이 갑자기 싹 상승하네. 아, 어쌔신 노려봐? 얘는 한번 까볼만 할 거고. 사생 한번 가죠. 쓸만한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이 친구도 쓸만한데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런 애들 얻고자 깐 거 아니니까 바로 보내주고요. 그나마 여기가 제일 잘 쳐줄 텐데. 방어구 제일 좋은 게 셀소드 아머야? 이러면 내가 현질 못하지.
이거 주인공 갑옷에다 해줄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300, 300 값 되면서 배틀포지 70% 찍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가진 것 중에 필요 없는 거 팔아주면 되는데, 카이트는 다 팔게요. 한번 정리해봐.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요. 비룩이 몇 갠데. 칼 필요 없고, 몽딩이는 당연히 필요 없고요. 워해머 있는데 이런 2tier짜리 해머는 필요 없고, 아밍 소드도 필요 없어요. 카이트 다 판다 그랬죠? 카이트 다 팔아주고, 125. 다 230투구는 끼고 있단 말이야. 매일 호버크고. 메일 셔츠가 베이직 메일 셔츠보다 당연히 좋죠. 일단 200 팔고, 또 망가진 거 2개 팔고, 이러면은 인벤토리 좀 나나요? 여유가? 여유가 좀 되네요. 전쟁 한번 해도 되겠다. 이런 전쟁 퀘스트일 거 아니야. 안 해. 사람 뽑아야 되는데 마땅히 사람 좋은 친구가 떠주질 않네요. 여기 위는 아예 다른 동네인데 그래도 아직 적대적이지 않으니까 위라도 가보죠. 얘네 이 위에랑도 전쟁하고 있구나. 열심히 전쟁하시고. Blessed? 허허. 일단 까봐. 아예 안 좋은 거 아니면 까봐. 별만 보는 거야.
퍼티그 삼성이라 그래도 딴 게 뭐 받쳐주는 게 없다. 다 팔고요. 여기서 얻은 쓰레기 같은 광대 제품 다 팔고. 이제 12명 최대 딱 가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뽑고 있는 거예요. 아니, 돈 생겼으니 사람이나 같이 해야죠. 다친 애들 적당한 타이밍에 은퇴도 좀 시켜줘야 되고요. 아니 무슨 진짜 가지가지 방법으로 니들 더 전쟁한다. 여길 넘어가지고 칠라 그러네. 잠깐만, 이 길이 아니네? 북동쪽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이쪽 길로 가는 거에 있었던 건데 저건 다른 거예요. 놓친 거 같은데 이거? 아, 이거다 이거다. 아닌데 이거? 이것도 아닌데요? 아, 놓쳤네. 아니, 전 그냥 무조건 제일 가까운 발자국 잘 찍혀있는 그건 줄 알았죠. 이걸 이렇게 조지네. 찾았다. 오니? 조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퓨 막스맨의 레이더라. 뭔가 이상해졌는데?
잠깐만요. 허허, 뭔가 트위치가 바뀐 건지 아니면 뭐가 이상한 건지 방송 환경이 조금 이상해져가지고 잠깐 체크 좀 해봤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얘 한번 저격해봐라. 나무 좀 치워봐. 이상하단 말이야, 펜싱 이 친구. 이거 다 원차. 몇 퍼센트야? Shield Mastery 찍었는데 저게 저렇게 된다고?
펜싱이가 좀 느리네. 쥐잡이꾼인데 역시 별 없는 쥐잡이꾼이라 조금 느리네요. 그래서 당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이스. 죽냐? 야, 저거는 그냥 운명이다, 야. 받아들이자. <laughs> 펜싱이는 새로 뽑자, 그냥. 거의 만렙 가까이 되는데 저렇게 약하면은 못 쓰거든요? 저건 그냥 못 써, 못 써. 얘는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금방 저 정도는 답이 없네요. 명중률이라도 높든가. 명중률이 높은 것도 아니에요, 은근. 쥐잡이꾼 출신이라 그런가. 얜 그냥 바로 보내주자. 1인분을 못한다, 야. 저거 회복시킬 돈도 아깝다. 저거에 죽나 했더니만 그건 아니네요. 보내줘, 둘은. 어차피 쟤네 가지고 있는 아이템 인벤토리에 둬봐야 의미 없어. 배틀클리버 레벨업. 저런 쓰레기를 갖다 팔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확실한 건 이 친구 필요 없습니다. <laughs> 보내줘요. 펜싱이 다시 뽑읍시다. 잘못 뽑았어, 잘못. 킹더독에 얘는 헤드헌터 찍을 필요 없잖아. 그럼 뭘 찍지 나머지 하나? 얘도 dual 찍긴 의미가 없고요. Lone Wolf 찍어봐야 의미 없고. 스틸블로우. 모르겠네. Cleaver를 쓰기로 생각을 했고 하기로 했는데 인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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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스킬로? 아니 근데 인도미 쓸 fatigue가 탱커, 전용 탱커가 없으면 모를까 있는데 하기가 조금 그래. 로테이션 하나면 됐고. 스틸블로우, 퀵핸드. 펜싱은 다시 뽑는 게 맞는 것 같고. 메이스. <laughs> 리치가 그나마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으로서는 양손.